아, 제가 결혼 후에 첫 이사를 하면서 깜짝 놀랐던 점이 있었습니다. 아, 그 당시 광장동에서 하남시로 이사를 할 때인데, 아, 제가 그 학생 시절에 이사를 하기 위해서 리어카를 빌려서 대략 한 번, 많아야 두 번 옮기면은 아주 이사가 그냥 간단하게 수월하게 끝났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사를 하는데 어, 이 점 오 톤 트럭으로도 좀 모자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언제 이렇게 짐이 많아졌나 깜짝 놀랐는데, 그 다음에 이사를 할 때 보니까 오 톤 트럭이 꽉 차고, 또 그 다음에 이사를 할 때 보니까 오 톤 트럭 두 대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사를 할 때니까 오 톤 트럭 두 대에다가 타이탄 한 대에다가 승합차까지 꽉 차는, 이렇게 하니까 짐이 굉장히 많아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짐이 왜 이렇게 많아졌을까요? 있던 짐들을 안 버렸으니까 그렇죠. 옛날 짐들을 보니까 대개 일 년에 한 번도 안 쓰는 쓸모 없어진 짐들이 많았어요. 이게 많으니까 자꾸만 불편함이 늘어가게 되었던 겁니다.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삶의 공간을 필요 없는 짐들이 가득 채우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함이 없는 인생이 되고, 쫓기듯 사는 인생이 되고, 넉넉함도 여유도 없는 인생이 되고, 불안과 염려와 고민이 자꾸만 늘어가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은 우리가 여유가 없다 보니까 행복해질 수도 없겠죠. 새해를 시작하면서 늘 결심하곤 합니다. 이번에 좀 여유 있게 살아야지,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야지, 좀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야 되겠다, 즐겁게 살아야겠다, 의미 있고 또 보람있게 한번 멋지게 살아봐야지, 무엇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며 살아봐야지, 우리 하나님과 교인들 그리고 가족들을 좀 기쁘게 해줘야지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게 작심삼일로 그칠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다시 쫓기듯이 여유 없이 보내면서 실망스러운 삶은 언제나처럼 계속 이어지기가 일쑤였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걸까? 한번 이 문제를 곰곰하게 생각을 해보았더니 원인이 하나가 있었어요. 내 인생의 가방 안에 쓸모없는 과거의 짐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달에 아픈 상처들이 들어있었고, 실망했던 것들, 분노하던 일들, 수치심들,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차곡차곡 쌓여져 있던 겁니다. 특히 제가 분노 때문에 한동안 힘들 때가 있었는데, 아니 목사인데도 그랬단 말이죠. 제가 대학원 시절에 상담을 공부하면서 인생의 가방을 처음으로 한번 이렇게 찬찬히 들여다볼 기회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내가 까닭 없이 막 불끈불끈 솟아나는 분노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 가방 안에 들어있던 쓸모없는 짐이 눈에 띈 거예요.
보니까 중학교 시절에, 중학교 이 학년 시절이었는데 옆에 짝꿍 이름이, 이름은 되게 좋아요. 별로 안 좋은 놈인데 <laughs> 서재필이라는 아이가 앉아 있었어요. 아, 근데 갑자기 수업 시간에 저를 툭 치는 거예요, 팔을. 그래서 왜냐 그러냐 그랬더니 내가 가운데 선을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넘지 말라고 툭 친 거예요. 그럼 나는 가만히 있나요? <laughs> 그래서 이 친구가 너무 또 툭 쳤지. 뭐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우당탕 됐는데 선생님이 둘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거 갖고 싸웠다 그러기도 뭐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도 교회 다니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아니 내가 그냥 그 잘못했다고, 얘네 잘못이 없다고, 선생님 내가 잘못한 겁니다 그랬더니만은 그 선생님도 참 그랬으면 그냥 들어가라 그러면 되지, 한 소리 하고 들어가라 그러면 되지, 그냥 수업 끝날 때까지 엎드려 뻗쳐 시키는 거예요. 그, 그 교탁 옆에서 얘는 들어가고. 자, 이놈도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왜 그렇게 됐는지 어, 같이 벌 받아야 되는 내가 혼자 뒤집어 쓰고 다 벌을 받았으니까 미안한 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과를 하고. 아, 그런데 이놈이 수업 끝나고 이제 집이 방과 후에 가는데 싸우자는 거예요. 뒷산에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알았다고 <laughs> 뒷산에 가서 이제 한번 딱 붙는데, 여러분 보세요. 수업 끝나기 직전에 제가 한 시간 동안 엎드려 뻗쳐 하고 있잖아요. 그럼 팔에 힘이 있어요, 없어요? 그냥 아주 그냥 그날 <laughs> 힘도 못 써보고 당하고 말았어요. 그게 두고두고 아주 그냥 그 잠재된 분노의 원인으로 이게 자리 잡히게 된 거예요. 뭐 그것하고 이제 복수할 수도 없고, 하여간 그러면서 훗날에 뭐 어떤 일이 생기게 되면은 또다시 그때 분노가 치밀어 오르면서 또다시 내가 당하지 말아야지, 손해보지 말아야지, 이렇게 이게 이제 들고 일어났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번은 제대를 하고 난데 이게 공부가 잘 안 되죠. 전방에서 뭐 책 한번 들여다볼 기회가 있습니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다고 제가 이제 어떤 과제물 발제도 다 하고 준비도 하고 다 했어요. 아, 그랬는데 나중에 점수 나온 거 보니까 C 플러스가 나온 거예요. 그런데 거기 참여도 안 하고 대충대충 한 아이가 A 플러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 교수님한테가 따졌지. 이게 무슨 근거로 이렇게 점수를 준 거냐고. 그랬더니만은 대뜸 누구냐요. 그래서 되게 제가 더 화가 났죠. 아니 지금 학생이 뭐 몇, 그 수백 명도 아니고 몇십 명인데 어떻게 그 밑에서 배우는 제자의 얼굴도 모르냐고. 난 내 이름 아는 거 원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얼굴도 모르냐고. 그러면서 이 점수 왜 이렇게 줬냐고 막 따졌어요. 그랬더니만은 오히려 그 교수님 화를 내는 거예요. 자기 권위에 도전한다고. 그래서 학과장 교수님한테 가가지고 다 일러 바치면서 이렇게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 좀 시정해달라 그래서 결국은 시정이 되긴 했는데, 아 근데 벌써 이제 타이밍을 놓쳐버리니까 장학금을 못 받았잖아요. 어쨌든 이 두 가지 사안이 오랫동안 이게 잠재된 분노로 남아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 당시에 가방을 열어보면서 이 분노가 고스란히 잠재되어 있고 숨겨져 있는 것을 보면서 제가 놀랬죠. 그 쓸데없는 것들이 그것뿐 아니에요. 분노도 담겨 있었고 실망한 것도 담겨 있었고 절망도 담겨 있었고 상처도 담겨 있었고 하나도 빠져나가지 않고 버리지 못하고 다 담아져 있는 거예요. 이 쓸데없는 것들을 그냥 그때까지 미련하게 들고 다녔으니까 그래서 마음이 어둡고 또 짜증이 나고 힘들었던 거죠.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저와 같은 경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무거운 짐을 잔뜩 쌓아두고 있는 것도 모자라서 설상가상으로 가는 데마다 과거의 그 짐들을, 무거운 짐들을 질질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면 절대로 즐겁고 유쾌하고 행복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가끔씩 그 가방을 열고요, 내용물이 잘 있는지 확인까지 한다는 사실이에요. 맞아, 그때 그놈 참 나쁜 놈이었어. 그놈 참 비겁했지. 아유, 나는 그때 왜 그렇게 한심하고 멍청했나? 왜 그렇게 내가 미련한 짓을 했을까? 이러면서 옛날에 쓸모없는 상처와 고통의 기억을 다 쏟아내서 확인을 하고 그걸 또 도로 집어넣어요. 이게 바로 매년 새해 결심을 작심삼일로 만들어버리는 중요한 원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과거의 짐을 몽땅 지고 다니는 바보 같은 사람 좀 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일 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좀 벗어버리라고 얘기합니다. 거추장스러운 짐을 내려놓으란 말씀이고 부끄러운 과거를 던져버리란 말씀이에요. 그렇게 해서 가뿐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증인들이 허다할 만큼 많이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겪은 일 때문에 축 처진 어깨로 살 필요가 없다는 말씀. 이 말씀을 믿고서 괴롭고 아프고 부끄러운 과거를 이제는 좀 다 던져버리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를 괴롭게 하는 기분 나쁜 상황에서 탈출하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다 벗어버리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단들은 이 말씀을 두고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말씀이 얘기하지 않았지 않냐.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너무 민감해지지 말아라. 죄에 대해서 좀 뻔뻔해져도 된다. 이런 식으로 가르쳐요. 근데 그것은 아니에요. 이 말씀의 정확한 뜻과 의미는 뭐냐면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보다 훨씬 더 큰 분이라는 얘기예요. 죄와 실수와 허물이 있어도, 상처와 분노와 두려움이 있어도, 실망과 낙심과 좌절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가서 다 아뢰라는 거예요. 참회하고 회개하고 털어버리라는 거예요. 나의 과거가 어떻든 간에 얼마나 심각하든 간에 그 정도 감당 못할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참회와 고백을 들으시고 그거 다 받아주고 갚아주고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삼손도 그랬잖아요. 평생 하나님 말씀 잘 안 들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참회하면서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께서 힘을 회복시켜 주시면서 그 사사의 사명을 완수하게 되죠. 다윗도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자기 사람으로 만들라 그랬잖아요. 그거 나중에 가서 회개하고 통곡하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다시금 새로운 기회를 주고 과거를 갚아주세요. 그리고 히스기야도 그랬고 베드로는 더 그렇죠. 예수님 눈앞에서 수제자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욕되게 했어요. 예수님 모른다고 잡아뗐어요. 저주까지 했어요. 그런 베드로가 나가서 닭울음 소리를 듣고 통곡하니까 예수님께서 그의 과거를 지워주시면서 과거의 문제, 지난 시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다시금 사명을 회복해 주셨죠. 바울은 더 못된 사람이에요, 베드로보다. 예수 믿는 사람 남김없이 잡아서 가두고 핍박하고 못 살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바울마저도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위대한 이방인의 사도가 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언제까지나 실망감 속에 거주하지 말아야 돼요. 지나간 일로 인해서 한탄하고 탄식하지 말아야 돼요. 어제의 고통을 오늘 속으로 자꾸만 끌고 들어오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까지 망치게 되거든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렇게 사는 거 원치 않으세요. 우리 중에서 부끄러운 과거에 대해서 단 일 분이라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므로 신세나 한탄하면서 계속 절망 속에 뒹굴다가는 단순히 그 어둡고 부끄러운 과거에 발이 묶이는 게 아니라 오늘이라는 시간까지 그 실망스러운 수렁 속에 점점 빠져들게 됩니다. 이랬으면 좋았는데, 이래야 했는데, 이렇게 한탄하면서 후회를 반복하면 안 돼요. 이런 습관은 쓸모없는 과거를 내 가방에 꺼낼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모든 과거는 지난주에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새해 첫 주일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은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밝은 미래를 준비하고 보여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에요. 과거에 발이 묶여가지고 고통스러워라, 괴로워해라, 슬퍼해라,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은 야, 너 가나안 내가 약속한 땅에 가 살아 그랬는데 가보니까 먹을 것도 없어요. 마실 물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집트로 갔잖아요. 그러다가 하나님 말 안 듣다가 결국은 아내 사라까지도 그 애굽왕 바로에게 빡 뺏길 뻔했잖아요.
그런 아브라함의 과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연연하지 않고 아브라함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이 새 길을 열어 보여주시잖아요. 출애굽 백성들은 어때요? 건건이 하나님 앞에 대들고 원망하고 불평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들이 한 번이라도 하나님 앞에 참회하고 회개하면서 온 회중이 성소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들의 불순종한 과거를 잊어버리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또한 열어주시고 있어요. 과거의 짐으로 가득 찬 가방은 인생의 쓰레기통이나 다름없어요. 쓰레기를 비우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믿음의 공간이 턱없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더러워진 쓰레기통은 과감하게 비워야 됩니다. 과거의 일들로 미래를 망쳐선 안 됩니다. 힘들고 부끄럽고 추하고 어두운 과거는 우리 성경의 말씀대로 십자가 아래 내 던져버려야 돼요. 바울은 과거의 일들을 마치 배설물처럼 십자가 아래 던져버렸다고 당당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어떤 부끄러움도 개의치 않는 분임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오늘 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새해에는 주님 안에서 새로이 시작하겠다고 결심하며 용기 있게 도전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전에 겪은 일들에 대해서 더 이상 미련을 두지 말고 거기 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부끄러운 일을 겪었어도 우리 하나님은 다 바로잡을 수 있는 분임을 알아야 돼요. 세상에 하나님보다 크고 하나님보다 힘세고 하나님보다 능력 있는 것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대적은 우리의 쓰레기통을 보고 넌 싹이 노래 이렇게 얘기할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안 그래요. 우리의 쓰레기통을 보고서도 아니야, 넌 가능성이 커, 미래가 참 밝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에요. 성경을 보면은 의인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고 불리던 욥이 있어요. 욥은 사실 잘못이 없어요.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재앙들을 잘못 없는 이 사람이, 순전한 이 사람이, 의인인 욥이 다 겪었어요. 가족도 잃었고 사업체도 잃었고 건강, 명예, 몽땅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자 욥이 어떻게 했죠? 재 가운데 털썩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리고 주저앉은 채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요게 문제였어요. 아니, 욥은 아직도 큰 집은 있잖아요. 자기의 큰 집을 놔두고 왜 재 위에 털썩 주저앉아 있어요? 거기서 기와 하나 벅벅 끓고 있어요. 이게 문제였어요. 과거의 재앙으로부터, 과거의 슬픔으로부터, 과거의 참담한 추억으로부터, 기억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지를 않았어요.
혼란의 한복판에서 믿음의 거인이었던 욥도 좋은 선택을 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자 아내와 친구들이 비웃죠. 종들과 애들까지 욥을 조롱하고 놀려댔잖아요. 그러던 욥이 마침내 죄를 털고 쓰라린 과거에서 일어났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들려왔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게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나와요. 당신께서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소문으로 겨우 들었었는데 이제 저는 이 눈으로 당신을 배웠습니다. 그리하여 제 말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티끌과 잿더미에서 일어나 참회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 절, 욥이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를 드리니 야훼께서 욥의 소유를 회복시켜 주셨다. 야훼께서 욥의 소유를 전보다 두 배나 돌려주셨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욥이 과거의 상처와 불행의 잿더미에서 일어나서 더 이상 원망하지도 않고 불평하지도 않고 탄식하지도 않고 오히려 친구들을 축복하며 기도해 주니까 하나님께서 욥에게 두 배나 허락해 주셨대요. 이전에도 욥은 우스당에서 최고의 부자였어요. 근데 곱절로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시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놀라운 은총의 사람이 되었죠. 여러분, 이 욥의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 줍니다. 상실이나 아픔이 찾아올 때 슬퍼할 수도 있고 애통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계속해서 그 슬픔과 애통의 잿더미 위에 눌러 앉아버리면 곤란합니다. 그러면 욥처럼 계속 고통당할 것이고 시험당할 것이고 인생을 망쳐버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 우리들 중에서 지금도 이 과거의 잿더미 위에 앉아 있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옛날 승진해서 탈락하고 명예퇴직당한 게 수년 전인데 아직도 분노 위에, 분노의 잿더미 위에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아내 말을 듣고서 또는 남편 말 듣고서 집을 팔았더니 그 뒤로 집값이 두 배나 올랐다고, 아직도 저희 때문에 이랬다고 원망하면서 불평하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섣부르게 투자해서 거금을 날려버렸다고 몇 년째 울분을 삭히지 못하고 씩씩거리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내 친정 식구를 무시했다고, 어떻게 시댁 식구를 무시했다고 아직도 배우자에게 잔뜩 화가 풀리지 않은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수십 년 전에 돈 떼먹은 그 사기꾼 놈 때문에 아직도 혈압이 오르고 아직도 손이 떨리고 분노가 가라앉지 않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슬퍼하거나 아파하거나 괴로워하거나 자기를 학대하면 안 돼요. 그거는 내가 일 분도 바꿀 수 없는 거거든요. 그거는 희생자 정신이고 그것은 낙오자 정신이에요. 버려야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승리자의 정신이지 패배자의 정신이 아니거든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소망으로 빛나는 미래지 패배하고 빛바랜 과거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꿈꾸고 기대하는 미래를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무슨 일을 겪었든 어떤 대접을 받았든 이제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언제나 우리들의 과거보다 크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주님은 언제든 우리네 모든 상황을 해결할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분이에요. 이 시간 여러분 서로 옆 사람에게 격려합시다. 새로운 열정을 품읍시다. 지금 당장 멋진 미래를 시작해 봅시다. 아멘. 여러분, 목사가 여러분 격려할 수 있고요. 또 친구가 여러분의 어깨를 두드려 줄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이 굳게 서서 다시는 과거의 포로가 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결심하지 않으면 안 돼요. 남들이 보내주는 격려는 아무런 소용없어요. 지금 우리의 자리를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잿더미가 보이거든 그 잿더미에서 일어나 과감하게 털고 그 자리를 완전히 떠나버리기를 바랍니다. 무거운 인생의 가방에 쓸모없는 것이 들어있다면 훌훌 열어서 다 털어버리고 인생의 쓰레기통에 다 버려버리고 또한 깨끗한 가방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을 미래가, 나의 미래가 바뀌는 전환점으로 삼고 새로운 출발선으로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욥이 곱절의 축복을 회복했다고 성경은 얘기하는데 그 원인이 뭘까요? 욥이 곱절의 축복을 다시 회복했던 이유가 뭘까요? 욥이 쫄딱 망했기 때문이죠. 그렇죠? 자, 그러므로 이게 참으로 중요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좋지 못한 경험도 얼마든지 선하게 사용해서 축복할 수 있는 능력자임을 욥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욥만큼 못한 게 뭐가 있어요? 우리도 욥과 같은 아픔이 있었고 앞에 쓰라린 지나간 과거가 있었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떨치고 일어나서 지금 새해 첫 예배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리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옛날 욥의 그 과거를 잊고 잿더미에서 일어나는 순간을 기다렸듯이 우리에게도 똑같은 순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망했던 기억이 있다면, 아팠던 기억이 있다면 이젠 곱절로 높아지고 온전해지고 강건해지고 복받을 기회임을 믿기 바랍니다. 이렇게 욥이 만나고 욥이 믿고 욥이 의지하며 일어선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똑같이 욥처럼 믿고 일어설 때 새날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환하게 밝아온 새해가 소망으로, 기대로, 기쁨으로 넘치게 하려면 내 인생의 가방 깨끗하게 비워내고 그 안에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과 주신 사명으로 채우고 일어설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분명한 결단으로 여러분이 지금 함께 맞이하는 새해가 소망과 기쁨과 또한 은혜의 결승점을 향해서 폭풍처럼 질주해 나가는 축복의 원년이 이천이십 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의지하여 과거의 짐들을 여기에 내려놓습니다. 과거를 주님의 십자가 밑에 던져버리겠습니다. 더 이상 쓸데없이 무거운 짐을 끌고 다니지 않겠습니다. 이 무거운 짐을 제 심령으로부터 완전히 벗겨주옵소서. 이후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만 생각하고 하나님이 열어주실 밝은 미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말씀에 의지해서 잿더미 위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실망과 상처와 분노와 수치와 트라우마를 다 털어내고 새 출발하겠습니다. 이 순간부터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새로운 가능성만 품고 살겠습니다. 오늘이 참으로 멋진 미래로 나아가는 전환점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순간이 위대한 미래로 전진해가는 출발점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부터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만 믿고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새해를 반석 같은 믿음으로 축복해 주심을 미리 감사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